가, 바로 가.
지호랑 저기 우진이 좀만 더 올라가.
나와.
야, 수현아, 세리머니 하지 마. 우진이 가운데 지켜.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사이드 오면 그때 없냐 가야지. 오케이. 파울. 괜찮냐 물어봐.
건준 빨리 올라가, 건준.
내려가줘야 돼. 같이 올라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good. 연결, 요리 연결.
어, 좁혀야지. 가운데로 좁혀야지.
잘 잡아놔, 잡아놔. 오케이. 수현이 가운데서 받아, 가운데서 받아, 가운데서 받아.
건준아, 건준아, 건준아.
골킥. 내려가서 위치 잡아야지, 수현아.
태연아, 너가 빨리 벌려야 친구들 올라가지. 밑에 줘봐, 주호야.
우리 얌전히 앉아있어.
태연, 오면은 또 반대 주고. 오케이. 태연, 아, 건준아.
지호가 빨리 잡아서 해라.
너 내려오지 마, 자꾸.
수현이 잡아. 받을 준비.
소호야, 또 와야지, 또 소.
사람이 있잖아, 수현아.
에이, 주호 한 번 해. 에이, 소호해.
우진이 기다려, 기다려.
건준.
유리 끝까지 가.
아, 이거 소리 안
코너킥.
성호야, 자신 있게 괜찮아.
자, 사람 봐야 돼. 사람 올라가야지. 유라 쭉 받자. 그렇지. 사이드로. 오케이, 한 번에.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파이팅.
네, 건준이.
말하면서 말하면서.
자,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자, 사이드 주는 거 봐. 자, 우리 서로 말하자. OFL. 수현아, 여기서는 슈팅이 아니라 대주고 가운데로 돌파해서 좀 움직여줘야지.
주호랑 주호야, 너 가운데로 와봐, 너.
기다려 우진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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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가. 오케이. 또 가야 돼.
어, 끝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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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렇지.
저 애들이 없어.
어, 끝까지 해.
그렇지. 아, 수현아 너 거잖아.
어, 빨리 앞으로! 던지.
에이, 건데!
내려가서 수비 같이.
아니,
어, 도와줘. 도와줘. 그렇지.
네.
너네 너
홍정국. 이수연 나와.
그렇지. 태연이 끝까지 혼자, 혼자.
잘 잡아놓고 잘 보내고. 수현이가 수비 가서 패스해야 돼. 요거는 판단은 거잖아. 요거는 해야 돼.
잘했어, 잘했어. 앞에 봐, 공 봐. 나이스 태연이. 좋아. 그렇지.
너가 해, 너가 해.
그렇지.
오케이. 송정국 볼. 이수연 나와. 수연아.
움직여야지, 더 움직여야지.
이수연.
더 앞으로 뛰어!
최전방 올라가.
말하면서, 말하면서.
여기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이제 로이.
내려가서 잡아. 내려가서 잡아. 사람 잡아. 도혁이 가운데 있어.
나이스. 던지. 나이스 스틱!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자, 올라가야지 지호야. 유리 가운데 지켜. 가운데 지켜.
잘.
가야지 유리. 바짝 가, 바짝.
그렇지. 아, 던지 뛰어야지. 아, 잘했어, 잘했어.
지호 빨리 들고. 반대.
어, 그렇지. 반대로 도와줘야지.
그렇지.
걷어내!
가야, 가야 돼. 같이, 같이 가. 도혁이 바짝. 우진이 거야. 너가 해, 너가 해.
이거 몸이 따라가야 돼, 이거야.
유라 가운데 지켜.
말하면서, 말하면서.
유라 도혁이랑 위치 바뀌었잖아.
너무 세. 정확하게 쳐야지, 정확하게.
유아야 뒤에.
이거 도와줘야지.
그렇지. 사이드로, 사이드로.
나이스 컷.
오케이, 오케이. 또 이동. 유라 가운데 지켜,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도혁이 앞으로.
짧게 줘, 짧게.
건너야 돼, 건너야 돼.
야, 왜 끝까지 안 해?
코너킥. 유리 받아. 유리 받아. 내려가야지.
어, 벌려 다시 자기 자리.
야, 태연아 내려.
시작이다, 너. 뭐야?
안돼.
어!
붙어야 돼. 나이스.
이게 문제야, 제가.
플레이.
반대. 야, 야, 발로 발로 발로.
자, 우진아 왼쪽 봐야 돼. 왼쪽 봐야 돼. 기다려. 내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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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걷어내. 오케이, 오케이. 어, 시현아 안 나가는데 끝까지 하지.
자, 움직여. 뒤로 가야지, 뒤로.
내 이십삼 번. 어! 헤이! 헤이!
어, 뒤에 맞춰, 뒤에.
아, 늦었어, 성률.
어, 벌려줘. 어,
이동. 기다려. 우진 기다려, 기다려. 주명 가, 주명 가.
와, 진짜.
도현이 올라가서.
볼봐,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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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도현이 나와. 저기 우진이랑 저기 있으니까
너.
준혁이 나와. 준혁이 나와. 아니, 우진이 나와. 우진이가 가운데. 가운데.
헤이!
가운데 지켜.
나이스.
돌아 돌아 돌아.
반대편.
반대 반대.
그렇지.
가야지, 지호야. 끝까지. 오케이, 혼자 해, 혼자 해.
나와, 나와, 나와.
유라, 우리 나와.
예. 야, 내가 이거야? 어, 몇 소리야?
위치 잡아야 돼, 위치. 지호야, 지호야. 내려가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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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
말해, 말해.
어, 너무 아프대요.
Nice. Nice, nice.
누나 내밀지 마. 자꾸 위에 있어 너. 자꾸 왜 내려와.
더 도와줘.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뒤에 맞춰. 얘기하면서 얘기하면서. 어, 아니야, 아니야.
바다는 저기 적극적으로 힘들어 할 거면은 나한테 얘기해.
붙어 태현이 붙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앞쪽으로 길게 줘.
지호 받아, 지호 받아. 돌아서. 그렇지, 가. 도혁이 같이 가. 지호도 같이 받자. 잘 잡아놔. 연결. 연결. 늦었잖아.
네, 태우 가.
볼 봐야지. 볼, 볼. 주혁이 내려가.
더 벌려.
기다려. 지호 올라가야지.
너가 나가야 돼, 태현이가.
혜민이 가운데. 기다려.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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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태현이 빨리.
건준이 혼자 있잖아. 빨리
더 벌려.
어, 안 되네.
돌았어. 그래, 자.
주혁이 잡고, 자, 가운데 혜민 받아야지.
사람 봐야지.
도혁이 숨어서 있을 거야? 어?
또 건준이 또 서 있어. 연결해야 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더 붙어야지.
이거 혜민이 건데. 주혁이, 주혁이 거야. 주혁이 거. 한 번에. 한 번에. 주혁아! 한 번에. 도혁이 바짝.
더 도와줘야 돼. 더 도와줘야 돼.
아리스테.
가, 태우 또 해. 또 패스.
오케이. 잡아놓고, 잡아놓고. 도혁아 뒤에 숨어있지 말고 받을 준비해야지.
더 가야지.
태현이 해야지. 왜 안 해, 끝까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연결. 늦었어. 아, 늦었어.
뛰어, 더 뛰어.
도혁아, 볼을 지켜보지 말라니까. 어?
이럴 땐 내려와. 그렇지. 돌아, 돌아, 돌아.
나 내려가서 수비해. 반대편 사람 봐야지. 드리블해, 드리블해.
끝까지.
가운데로. 그렇지. 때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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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good.
어, 수비 좋아.
발가락들이 이상하면 안 돼. 밀으라 그랬잖아. 발가락만
내려가. 혜민이 가운데 지켜.
바다 사이에.
가운데.
그래. 자, 잡고 돌아서서.
더 벌려.
아, 이거 봐.
아우.
골킥.
코치님,
아, 이거 아까 실수하고 네 번 남았어.
공 봐야 돼. 공.
네 번 남았어. 네 번.
아니 그러니까 그 네 번 다 수비할 거예요?
그렇지.
아니, 그건 잘했어.
잡아놓고 도혁 받을 준비.
가는 것만 너무 빨리 갈라 그래.
뒤쪽으로 줘, 뒤쪽으로.
혜민이 거야.
그렇지, 이제 됐어.
수비, 수비, 수비. 끝까지 가. 끝, 끝까지 가.